Welcome to English World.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성하현의 영어세상 성하현입니다. 오늘도 역시 뭔가 좀 기억에 남을 만한 영어. 글쎄요. 이 독서의 계절, 지금 촬영 시간은 독서의 계절인데 이때쯤 한 번쯤 15분쯤 stay in there. 거기서 머물러서 그대로 한번 15분 저와 함께 공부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자, 너는 어떻게 생각해?
Oh, none of your business.
야, 이놈아, 에이.
What?
Oh, none of your business. 너나 잘해? 야, 이거 그러니까 none of your business. 네 비즈니스나 잘해라 이런 뜻이에요. 너나 잘해. 좋은 말을 해줬는데 근데 해피는 그걸 나한테 쓰면 안 되지. 딴 데다 써야지.
Okay, none of your business.
아이, 데니엘하고 에이프릴한테도 안 되죠. 하여간 기억하십시오. None of your business. 선생님 소개합니다. 데니엘 and 훌륭한 학생 에이프릴.
Hello everyone, I'm Daniel. Today we prepared a Konglish in English, so let's have a great fun.
네, 안녕하세요. 에이프릴입니다. 오늘은 어떤 표현을 우리가 잘못 쓰고 있는지 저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예. 오늘이요, 콩글리시와 English의 차이점. 왜 내가 만드는 영어는 콩글리시일까? 그건 Korean English이기 때문입니다. 아, 영어는 잘 나가는데 한글이 엉킨다. No NG, NG가 없습니다. NG의 약자로 혹시 아세요? NG, NG란 no good. 이거의 약자입니다. 좋지 않으니까 다시 하자. 이걸 NG 이렇게 얘기합니다. 액션! 이건 알죠? <laughs> 네. 시작해 볼까요? Let's go! Konglish English! 콩글리시 English 오늘은 help, help 편입니다. 이 지난 과에서 사람 살려 하는 걸 help me, help me 이거 가르쳐줬죠? 근데 그걸 한국 사람한테 시켰더니 help me, help me 해서 아무도 구하러 오지 않았다고 했던 얘기. 그러니까 발음을 잘해야죠. 사람 살려 그러는데 거기서 사람 졸려 그러면은 자버립니다. <laughs> 자, number one. 아, 조금만 도와줄래? 이 표현입니다. 우리 한국인을 대표해서 우리 잭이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조금만 도와줄래?
Oh, can you help me a little?
<laughs> 조금 하니까 a little. 아, 이해가 안 가요? A little. 그렇죠. 네. 이걸 빨리 발음하면 정상적인 영어권에서의 발음은 little. 왜냐고요? 아유, 숟갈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좀 아까 식사하고 하지만 숟가락, 숟갈 이렇게 얘기하지. 그렇죠?
굳이 국문법에 의하면 자음접변 국외음화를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정답 조금만 도와줄래? 소개합니다. Go!
Alright, the proper expression is, can you help me out? Can you help me out?
Can you help me out이요?
그렇죠. Can you help me? 할머니를 out. 내가 할머니 이렇게 좀 쳐줄 수 있겠냐 이런 뜻이 아니고요. 그죠?
근데 help랑 help me out, help out이랑 무슨 차이가 있어요?
Help는 약간 formal한 거예요. Help 하면 약간 formal하고 help out 하면 약간 informal. 그래서 약간 casual talk 할 때니까 조금 casual 한다는 얘기예요.
네.
분위기가 help out은.
네.
오케이?
편안하게.
그렇죠. 그러니까 help, 그러니까 미국 사람이 아닌 사람이 영어를 배워서 help를 쓸 때는 help를 많이 써요. 그리고 원어 그 미국 애들은 help out을 많이 쓰고요. 예.
아, 네네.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예, 여러분 이해되세요? 이해되세요? Okay, good. So the answer is, can you help me out? Okay?
Yes.
Alright, Mr. Song.
오케이, can you help me out? Help me out? Help me out? Help me out? Help me out. <laughs> 그러니까 영어도 이 언어라는 건 이렇게 재미난 면이 많습니다. Help me 하다 보면 할미. 요걸 또 우리 걸 훔쳐가서 그 영어권에서는 우리 거 무지하게 갖다 써요. 섹시는 가져가서 섹시로 쓰고, 그렇죠? 아, 이게 뭐 김장때가 지금이 김장때 걸려냐 이 촬영 시즌이. 네. 김장 때는 이 우리 거 배추를 또 미국으로 가져가서 배추 다발, vegetable 이렇게 갖다 쓰고 아주 참 교묘하게 한글을 잘 쓰네요. 오케이, 잊지 마십시오. Can you help me out? 오케이. Number two. 이것 좀 도와줄래? 우리 참 그런 말 거의 국민들이 많이 쓰는 말들 아닙니까? 이것 좀 도와줄래? 오케이, Jack go.
Oh, can you help me this?
하하, 아주 간단해. 이것이
This?
this야? 아, 나 참. 꼭 그대로 하면은 콩글리시라는 거 모르지?
I know.
그렇지. 정답을 잘 들어보세요. Alright, go.
Okay, give me a hand with this, please. Give me a hand with this, please.
그럼 손을 좀 줄래? 이런 뜻인 건가요?
That's right.
이 손 좀 빌려줄래?
야, 일손 좀. 야, 일손 좀. 야, 네 손 좀 빌리자. 야, 빌리자. 어? 야, 줘. 도와줘.
되게 편한 표현이네요, 그러면.
아, 그렇죠.
우리나라 말처럼.
근데 with 다음에 이거예요.
네.
박스가 하나 있잖아요.
네.
아, 이거 들어야 되는데 무겁잖아요. Give me a hand with this box 하면, 야, 이 박스 좀 같이 들자.
아,
숙제를 하는데, 어려워. Give me a hand with this homework.
with this homework 이렇게요.
그죠? 야, 숙제 좀 도와줘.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도움을 필요로 하는 것을 with 다음에 같이 붙여주면 더 정확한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
Yes.
예.
Alright. Alright, Mr. Song.
오케이. Give me a hand. Give me a hand. 아시겠죠? 나한테 give me, give me. 노래도 있잖아요. Give me, give me, give me, give me. 예, 이게 바로 give me. 나에게 달라. A hand. 손을 달라. 그렇죠? 아까 좋은 표현 해주셨네요. 손길을 주세요. With this.
이것 좀 도와줘요. 이렇게 되는 거죠. Number three. 저 좀 후원해 주세요. 이런 말, 후원해 달라는 것도 역시 도움 요청 중에 하나입니다. 저 좀 후원해 주세요. 자, 우리 잭이 한번 만들어 봅니다.
Oh, I want you to help me.
I want you to help me. 오, 정확한 문장인데.
Yes, sir.
그런데 잘못된 거 아니?
No.
잘못됐다고. 그대로 만들면 콩글리시라고 그랬지. 자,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죠. 저 좀 후원해 주세요. Go.
Alright, proper expression. I want you to back me up. I want you to back me up.
I want you to back me up 이 뜻인가요?
That's right.
Back up은 무슨 뜻이에요? 우리 컴퓨터 할 때 백업 해야 된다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Back up. 그렇죠.
네.
복사해야 된다 이 얘기잖아요. 그것도 뜻에 있어요. 자, back up 하면 세 가지 뜻 알아주시면 돼요.
네.
Back up 하면 도와주는 거 있어요.
네.
그죠?
도와주다.
그리고 또 back up 하면 뭐? 자동차. 네, 후진, 후진. 그죠?
후진하다. 네.
후진하라는 뜻 있고요. 그죠?
세 번째는요?
또 back up은 저 에이프릴이 말씀하신 그 파일 복사해 놓는 거. 그거 세 가지 뜻인데 여기서 뭐예요?
네, 세 가지.
I want you, 그렇죠.
첫 번째 거죠.
I want you to back me up.
도와주다.
야, back up, back up, back up 이란 말 아시죠? 백업 요원 아시죠? 백업 요원. 도움 오는 사람들.
백업면.
그런 거 쓰잖아요.
그쵸.
그죠?
네.
그거예요. I want you to back me up 하면 나 좀 도와줘. 오케이?
네.
또 질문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없으세요?
네.
Okay, Mr. Song.
오케이. 잭, 이제 알겠지? Help me가 아니라, 오케이. 한번 해볼래?
Oh, I want you to back me up.
그렇죠. Back me up, back me up, back up. 그렇죠? 아까 우리 저 에이프럴 얘기했듯이 컴퓨터 사용할 때도 마찬가지로 back up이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네, 이렇게 동의한 그런 뜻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Number 4. 아, 저한테 이번에 좀 도움을 주셨으면 합니다. 아주 정중한 부탁입니다. 자, 문장을 한번 만들어 봅니다. 정중하다. 오케이.
Oh.
들어가 봅니다. Go.
Oh, would you lend me your help in this matter?
Would you lend me your help? Lend, 빌려. 그거까지는 좋아. Would you lend me까지는 좋은데 뒷부분이 당신의 도움, 요 부분이 좀 틀린 것 같은데 정중하게 이런 말도 있다는 걸 한번 알아두세요.
Yes, sir.
Go!
Would you lend me your assistance in this matter? Would you lend me your assistance in this matter?
Assistance 하면은 도움이라는 명사 아닌가요?
That's right.
이번엔 이걸 이 단어를 표현해서도 쓸 수 있군요.
그쵸. 그리고 우리가 그 우아한 표현, would가 나왔어요. 그쵸?
네. Would you?
그럼 would you lend me 빌려줄 수 있겠습니까? 그죠?
네.
Assistance, your assistance, 너의 도움을 in this matter, 이 일을. 요거는 그러니까 야 도와줘 할 때 이러잖아요. 아 급해 죽겠는데 would you lend me your assistance in this matter?
시간 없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하진 않으니까요. 사업이나 뭐 비즈니스나 이런 것들을 하실 때 그죠?
네. 네.
좀 정중한 자리에서 would you lend me your assistance in this matter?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
Alright, Mr. Song.
오케이, 들어보셨습니다. 마찬가지로 Would you lend me your assistance in this matter? 할 때는 역시 데니얼 선생님이 이야기한 대로 이렇게 급해 죽겠을 땐 그냥 할머니만 찾으면 되지. Help me 하면 되지만 이렇게 정중하게 아, 저한테 이번에 좀 도움을 주셨으면 합니다. 어떠십니까? 뭐 이렇게 점잖게 얘기할 때 Would you lend me your assistance? Help 대신 assistance를 쓴다는 거 잊지 마세요. 발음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짝 한번 따라하기 한번 해줄 수 있을까?
Yeah, assistance.
Assistance 아시겠죠? 오케이, 이어지는 데니엘의 국민 영어 시간입니다.
Hello, Daniel again.
안녕하세요, 에이프릴입니다. 데니얼, 오늘 어떤 표현을 배운다고 말씀하셨죠?
아, 오늘 저희가 뭘 공부해야 될지 저도 참 의문이 드네요.
네.
뭘 해야 될지 의구심이 들고 모르겠네요.
아니, 방송 하루 이틀 하시는 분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으세요?
아, 모르겠네요. 에, 그럴 수도 있어요. 모르겠어요. 자, 요게 힌트입니다, 여러분.
아, 이게 힌트예요?
아, 힌트예요. 네.
의문문 아닌가요?
그렇죠. 뭐, 의무, 의구심이 들어요.
네.
의문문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그죠? 지난 시간에 비동사 과거를 배웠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비동사 과거를 가지고 의문문을 어떻게 만드시는 것이.
네, 그쵸. 어려울 것 같은데요? 대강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요, 어렵지 않잖아요. 에이프릴 아시면서, 그죠?
제가요?
<laughs> 자,
<laughs> 아, 우리가 배웠듯이 과거는 배웠잖아요.
네.
am이랑 is는 was로 바꾸고 were는, 아니, are는 were로 바꾸는 거. 아, 헷갈리는데 이 표현까지는 저희도 다 알고 있어요.
그렇죠. 어허.
근데 그 다음에 의문문은 어떻게 바꿔야 되죠?
자, 비동사가 있는 문장에서 주인공은 비동사잖아요.
그쵸?
그쵸? 그럼 의문문을 만들 때 우리는 배웠어요. 오, 지금 하셨잖아요. 그죠?
네.
의문문을 맨 앞으로 빼시면 되잖아요.
문장의 맨 앞으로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거죠. She was pretty. She was pretty. 그죠? 그녀는 그렇죠.
그녀는 예뻤었다.
근데 더 이상은 아닌 거죠. 이상하게 큰 거야.
<laughs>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요. 그녀는 예뻤었냐?
네.
라는 표현을 쓰시려면 was를 앞으로 빼시면 돼요. Was she pretty?
Was she pretty?
라고 해주시면 된단 말이죠. 너무 간단해요.
헷갈리시는 거네요. 그녀는 예뻤었나? 이렇게요.
그렇죠. 야, 걔가 예뻤다고? 지금은 왜 이런데 막. 그죠? 그럴 수도 있죠.
네.
예, 고생을 많이 하면.
네. 아, 그쵸.
저도 어렸을 땐 잘생겼었거든요.
아.
<laughs> 자, 간단해요. 그래서 의문문을 만드실 땐 비동사를 빼시고요.
네.
문제 뭐예요?
네.
의문사가 있는 문 있었잖아요.
아, 그쵸.
의문사.
What, where, why, 등등등등.
등등등. 그렇죠? 있었어요. 그죠?
Who, how.
그런 거 가지고 만들 때는 비동사 앞에 또 의문사를 또 붙여주시면 끝이에요.
네. 아, 그쵸.
아, 많이 했잖아요, 우린.
그게 포인트네요.
그렇죠. 그래서 의문사, 비동사 과거, 주어, 동사 또는 주어, 형용사 이런 식으로 딱 나오시면 돼요.
네. 네. 여기 밑에 여기 자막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Yes. 네, 좋습니다. 그래서 에이프릴 혹시 질문 있으세요, 여기서?
네.
없으시죠?
없습니다. 네, 바로 퀴즈로 갈까요?
그럼 문제를 Thank you. Alright. 자, number one.
네.
그녀는 어제 왜 늦었니? 수업에.
아, 우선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이네요. 이걸 먼저 체크를 하고 why, 왜 늦었니 해야 되니까 why, 비동사, was she late for the class?
그렇죠.
어제, yesterday라는 표현까지 맞춰주셔야 될 거예요.
그렇죠. That's right. 그래서 여기서 알아쳐둔 건 과거랑 의문사 빼는 거 이젠 다 하실 거예요.
네.
못 하시면 지난 방송들을 좀 보세요, 여러분.
그쵸.
그죠? 예, 좋습니다. 그래서 늦었다는 표현이에요.
네.
어디 어디에 늦다는 표현이 be late for, 전치사 be late for.
Be late for, 예.
그래서 why was she late for the class yesterday? 그냥 어제 왜 늦었니 수업에?
네.
오케이? And April number two.
네.
그들은 어제 왜 피곤했니?
그들은 왜 피곤했니? 또 why네요.
왜?
Why? 그다음 they가 그 복수잖아요.
아하.
그러면은 were가 되겠죠.
예.
그럼 why were they tired yesterday?
그렇죠. Why were they tired yesterday?
아, 어려워요.
그렇죠. 왜 피곤한 거니? 한 때문이야. 좋습니다. 오케이, number three. 너는 어제 왜 배가 고파니?
아, 왜 배가 고팠니? 저한테 하는 질문 같아요.
그렇죠.
Why were you hungry yesterday? 하면 될 것 같습니다.
That's right. Why were you hungry yesterday?
네.
오케이. 자, 마지막 문제 조금 다른 거 해드릴게요.
지금까지는 다 이제 형용사로 하는 거였네요. 주어, 형용사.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지만 이젠 좀 다른 거. 우리는 어제 여기 왜 있었지?
그럼 새로운 거 주세요. 명사네요. 그죠?
모르겠어요.
명사 아닌가요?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가 here이잖아요.
Yeah.
우리가 여기 왜 있었니? 하면은 why were we here? 한다고 배웠습니다.
Yesterday.
근데 우리가 장소 할 때는 전치사를 써야 된다라고 배웠었잖아요.
네.
근데 here이랑 there 할 때는 전치사를 붙이지 않는다고 또 저는 배웠어요. <laughs> 복습의 힘입니다.
Yes. Yeah, April, yes. 좋습니다, April. 자, 아주 잘하셨습니다.
네.
그죠? Always, you did a good job today also, alright?
네.
So, April, 다음 시간에 좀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Okay?
네. We'll be back.
We'll be back.
오케이, 잘 들었습니다. 아, 복습의 힘이라. <laughs> 글쎄 두고 봐야 알죠. 시간이 가면 까먹지 말아야 되는데 까먹다라는 말도 이 Korean slang 은어에서 많이 쓰이죠. 오늘 마지막 퀴즈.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세 가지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마지막 하나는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시간은 무엇입니까? 언제입니까? 이거였습니다. 자, 두 개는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첫째, What is your very important person? 아, 가장 중요한 사람은 VIP, very important person은 누구입니까? You and me. 우리가 오늘 만날 당신, 우리가 오늘 만난 나, 지금 같이 있는 여러분들, 여러분들 주위에 같이 계시는 그분들이 바로 가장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아, very important job. 그것은 바로 오늘 내가 하고 있는 일입니다. 저는 지금 방송. 여러분들은 뭡니까? 공부? 아, 좋은 모습이에요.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 톨스토이가 마지막 세 번째를 얘기했습니다.
What is your very important time? 아니면 가장 중요한, 마지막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언제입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 대답을 가장 중요한 시간, 인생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시간 무엇일까요? 답을 얘기합니다.
Oh, right now.
아, 깔끔한 대답이었습니다. 바로 지금입니다. 황금도 아닌 소금도 아닌 지금, right now, 이 시간이 가장 우리에게 소중합니다. 자, 우리 만난 지금, 만난 여러분들, 소중한 사람 지금 하고 있는 일, 바로 현실을 직시하셔서 행복하다는 걸 느끼시면서 오늘 공부 마치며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Have a nice day. Bye.